효도관광 일 모녀 음주운전 차량에 참변, 한국을 자주 가던 딸이 모친을 모시고 갔다가 사고를 당했다. 이번에 이런 건수를 두고 한국의 음주운전은 왜 일본이 여섯 배인가 아, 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가지고 일본에서 뉴스가 뜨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한국과 일본의 음주운전 처벌 차이라는 내용인데, 요 최근에 대한민국에서 좀 뉴스가 크게 난 게 있었죠. 한국으로 관광 온 일본인 모녀가 예, 서울에서 음주운전자에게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그 중에 이제 모녀 중에 이제 어머니가 바로 현장에서 돌아가시고 그 다음에 따님이 이제 좀 중상이다. 아, 이래가지고 이 뉴스가 아마 대한민국에 좀 시끌벅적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일본에서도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뭐 엄청나게 크게 다뤄진 건 아니고 그냥 일본 주요 미디어에서 이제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
예.
그러면서 한국과 일본의 음주운전자에 대한 숫자라든지 그 인식 이 정말 많이 다르다라는 걸 좀 이제 집중적으로 예, 다뤘거든요. 뭐 박가네 방송에서도 제가 한국과 일본의 이 운전 차이에 대해서는 좀 영상을 자주 올리는 편입니다.
예.
많이 달라요.
그리고 음주운전 관련 거도 영상 많이 만들었네요.
그렇죠. 그때는 뭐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특히 한국과 일본 이런 차이에 대해서. 근데 이번에는 뭐 대한민국 뉴스가 크게 나고 그랬으니까 혹시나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오늘 다시 한 번 더 좀 최근에 업데이트된 것도 있으니까 한국과 일본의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과 인식, 예, 이런 식으로 좀 차이가 난다를 좀 종합적으로 있잖아요. 통계자료를 바탕으로 준비를 했으니, 그러니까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연합뉴스네요. 효도관광 일 모녀 음주운전 차량에 참변, 운전자 곧 영장이다. 한국을 자주 가던 딸이 모친을 모시고 갔다가 사고를 당했다. 좀 이제 안타까운 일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이 내용이 일본 니테레입니다. 음주에서 신호무시, 일본인의 부모와 자식은 어머니의 사망, 한국 서울에서 관광 중에 이렇게 뉴스가 뜨는데, 당시에 이제 사건 현장을 담은 씨씨티비죠. 예, 이걸 이제 일본 티비에서도 인용을 해가지고 파란불에 횡단보도를 지나가고 있는데 음주운전한 차가 여기 이제 있죠. 횡단보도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치여서 교통사고를 냈다. 이런 니테레뿐만도 아니라 티비 아사히에서도 똑같이 이제 일본인 여성이 이렇게 이제 사망을 했다. 아, 라는 내용을 일본 언론사들이 뭐 거의 다 보도를 이렇게 했습니다. 뭐 한국에서도 정말 뉴스가 많이 나왔죠. 한국경제, 한국 음주 처벌 가벼운데 점점점 효도관광 일 모녀 유족의 눈물 이래가지고 이게 뭐 확인된 건 아니라고 하는데 이제 인터넷 사이트 이런 데서 이제 제가 유족입니다 이래가지고 일본인 여성이 이제 글을 썼는데, 조금 전 언니를 통해 어머니가 I love you 촬영지였던 낙산공원에 예전부터 가고 싶어 하셨다는 걸 알게 됐다. 이거 I love you라는 곡 혹시 기억하십니까? 이거 예전에 박가네가 일본 방송사가 만든 한류 드라마에 일본 여성들이 푹 빠진 이유라 해서 저희가 컨텐츠를 만든 적이 있죠.
음. 예.
이게 이천십사 년 드라마입니다. 일본 내에서 이제 뭡니까, 한국 남자랑 이제 일본 여성이랑 이제 연애하는 이제 그 내용인데, 그게 엄청 히트쳤어요. 이게 진짜 일본 사회적으로 정말 엄청난 화제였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이게 대한민국 관광공사 사이트입니다. 지하철로 간다 드라마 I love you의 서울 로케. 서울에서도 촬영을 했기 때문에 저 드라마에 그 촬영 장소를 이제 한국관광공사에서 이제 빨대 꽂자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이게 당시 올린 거예요. 그 이 내용을 보면은 낙산공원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본 관광객들이 낙산공원에 가서 실제로 그 드라마에 나온 장소를 이제 방문해 보는 게 이 드라마를 좀 재밌게 봤던, 예, 그런 사람들에게는 나름 이제 필수 관광 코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번에 이 사고 난 장소가 여러분 동대문입니다. 여기서 내려서 낙산공원에 걸어 올라가는 그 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나온 이 기사에 낙산공원에 가다가 사고가 났다라는 이 말 때문에 이 댓글이 좀 이제 신빙성이 있다 했잖아요. 그런 식으로 예, 말이 나오다 하더라고요.
음.
당장 이제 일본 뉴스 같은 데서도 이번에 이런 건수를 두고 이제 좀 집중 조명을 하면서 뭡니까? 한국의 음주운전은 왜 일본이 여섯 배인가? 아, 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잡아가지고 일본에서 뉴스가 뜨는 거예요. 이 여섯 배가 어떻게 나온 여섯 배냐면은 음주운전의 적발 건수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차, 차 타고 이제 길 가다 보면은 이제 경찰의 아저씨가 이제 잠시 검문 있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이제 불어주세요 하잖아요. 그 건수가 일본보다 한국이 여섯 배나 많다 라고 해서 저걸 타이틀로 잡은 거거든요. 그럼 느끼잖아요. 아니 오상, 일본은 한국보다 예를 들어 그 음주운전 검문을 적게 하면 건수가 적게 나오는 건데 그런 걸 가지고 이거를 비교하는 건 좀 그렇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도 이 기사를 보면서 그렇게 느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거보다 좀 더 정확하게 한국과 일본의 전체 자동차 대수랑 그 안에 있는 전체 교통사고 건수, 그 교통사고 건수 내 안에 있어서의 음주운전 사고가 얼마나 일어나는지를 제가 비교를 해드릴게요.
그러네요. 사고 건수로 보면 비교가 되네요.
그렇죠. 자, 일단 먼저 이겁니다. 자, 대한민국 이 나라 지표 통계네요. 자동차 등록 현황. 현재 대한민국에는 자동차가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이천육백삼십만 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올해 기준으로 팔천삼백만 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한국보다 자동차가 약 세 배 정도 많아요. 인구가 두 배 좀 넘는데 자동차가 세 배 많으니까 일본이 차가 많죠. 등록 대수. 자, 이제 그런 상황인데 사고 건수죠. 대한민국의 교통사고 건수, 경찰청 사이트에서 경찰 접수 교통사고 현황을 이렇게 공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 교통사고 통계를 봤을 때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십구만 육천 건이 나오고, 자, 그럼 일본은 어떨까? 이천십사 년 기준 똑같죠. 교통사고 발생 이십구만 건입니다.
그러니까 차는 두 배 많은데 교통사고가 두 배가 많으면 한 삼십팔만 원 나와야 되잖아요. 삼십팔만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일본이 교통사고의 전체 건수는 적습니다. 그중에서 음주운전은 얼마나 있는 거야?
맞아.
음주운전. 자, 일단 대한민국이죠. 아까 일본 기사에서도 인용한 삼성화재 교통안전문화연구소에서 이 음주운전에 대한 연구 보고서를 냈거든요. 이 안에 내용을 보면은 음주운전 교통사고 현황, 여긴 이천십삼 년까지 나오네요. 만 삼천 건, 뭐 그전에 만 오천 건 있었는데 뭐 점점 줄어가는 추세네요. 자, 그럼 일본은 어떨까? 일본의 음주운전 사고의 건수의 추이. 예, 과거부터 꾸준히 줄어서 이천십사 년 기준으로 이천삼백사십육 건입니다. 음주운전 사고만 딱 비교를 하니까 이천삼백 건 대 만 삼천 건이 딱 뜨잖아요. 여섯 배가 뜨죠. 즉 뭐 대한민국이 일본보다 음주운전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경찰이 검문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음.
어, 그러니까 검문의 적발 건수가 여섯 배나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정도로 일본에 비해서 대한민국이 이 음주운전은 정말 특이하게도 뭡니까? 건수가 정말로 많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이번에 한국, 일본이에요. 음주 차량에 외국인 잇따른 참변, 일본은 동승자도 최대 징역 삼 년 이래가지고 일단 대한민국의 음주운전 법 기준 이것 좀 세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기사가 좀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까 말한 이 삼성화재 교통안전문화연구소에서도 여러분 사실은 이게 보고서가 나왔는데 지금 일본이나 한국이나 음주운전 처벌 규정은 강도가 비슷합니다. 예전에는 한국이 음주운전 처벌 기준이 일본보다 좀 많이 낮았어요. 근데 그 이후에 대한민국도 법 개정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은 일본이랑 법 자체만 두고 보면은 똑같습니다. 거의 처벌까지 있어서. 그런데 아직도 그렇게까지 여섯 배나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뭐가 문제일까라고 했을 때 일단 첫 번째죠. 아까 말한 이 한국일보 기사에서 지적한 내용 중에 하나죠. 양형 기준입니다. 즉 뭐 법은 있는데 판사가 판결을 내릴 때 음 그래도 뭐 심신미약이라든지 어, 이 친구는 생계에 곤란이 있으니까 어, 한 팔 년까지만 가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판결 내용이 징역 사 년에서 팔 년 정도까지밖에 안 나온다고 합니다. 자, 그럼 일본은 어떨까? 라고 했을 때 지금 이천십일 년입니다. 음주 위험운전으로 징역 이십 년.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 효고현에서 음주운전 후 졸음운전을 일으켜서 두 명을 사망시킨 교통사고 사건, 남성에게 징역 십사 년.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이네요. 이십 세의 여대생을 음주운전으로 치어서 죽인, 예, 교통사고인데 여기에 대해서는 징역 구 년.
일본도 징역 이십 년부터 이게 건수가 정말 다양합니다. 한국이나 일본이나 최대 기준은 거의 비슷하지만은 대한민국은 뭐라고요? 이 팔 년 정도까지 밖에 안 나오다 보니까 여기에 대해서 좀 있잖아. 법이 유명무실하다. 어, 일본처럼 뭐 이십 년 정도를 내고 그 다음에 뭐예요? 주변인. 일본은 음주운전자를 같이 있는 동승자도 처벌을 받거든요. 왜? 방조했기 때문에. 어, 너 당신 그 옆 사람이 운전, 어? 술 마시고 운전하는 거 뻔히 알면서 왜 그거 안 말렸어? 너도 입만 나쁜 놈이야? 하는 게 일본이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똑같이 그러면은 뭐 동승자도 처벌을 시켜야 된다. 아, 라는 식으로 논조의 기사가 나오는 겁니다.
동승자도 그렇고 누가 그 술 그 냈어요.
그렇죠, 그렇죠.
제공했어요.
그렇죠. 지금 츄미코 말하는 게 이거죠. 일본은 음주운전을 운전한 사람은 당연히 처벌받고 옆자리에 앉은 사람도 처벌을 받고, 그리고 그 차를, 이 차가 음주운전으로 이용되는 걸 아는 차를 제공한 사람, 차주도 포함이 됩니다. 그 사람도 처벌을 받고, 그 다음에 술을 판매한 사람도 처벌을 받는 거예요. 음주운전에 관련된 주변인들 다 처벌받아요, 일본은. 예, 이 기준이 있고 실제로 이대로 뭡니까? 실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참고로 좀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은 박가네 영상을 보시면 제가 정말 자세하게 왜 이런 법이 나왔는지 설명을 해놨습니다.
두둥. 예. 일본도 이렇게까지 뭐 안 된다라는 시스템 아니었는데 어느 사건 기점으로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꼭 좀 봐주세요.
예.
그러면 결과적으로 뭐야? 이렇게 주변인 처벌도 하고 법원에서 일본처럼 어, 좀 세게 있잖아. 판결을 내면 한국도 좀 나아지려나? 라고 느끼잖아요. 그렇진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끝나지 않습니다, 일본은. 저는 이게 문제가 아니라 이 다음 게 제일 큰 한일 간의 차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머.
자, 어떤 차이냐라고 했을 때, 자, 일본의 에이에스케이라고 해가지고 뭐 알코올이 아닌 약물이라는 이런 거 의존하는 사람들, 예, 그런 사람들을 좀 갱생시키고자 하는 사이트거든요. 음주운전을 해 어찌 보면 인생이 꼬여버린, 예, 그 사람의 이제 수기 같은 걸 이렇게 게재를 해둔 거예요. 일본에서 아까 제가 뭐라 했어요? 음주운전 하면 뭐 최대 징역 이십 년 나오고 한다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일본은 그것뿐만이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음주운전 저렇게 사고 내잖아요. 예, 실직됩니다. 잘려요. 회사에서 해고를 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자, 그럼 그 사람이 재취업을 할 수 있을까라고 했을 때 거기서도 약간 이게 장애로 들어갑니다. 즉 뭐 일본에서 음주운전을 하고 나면 그 사람의 인생이 망가집니다. 끝나요.
근데 진짜로 사회적인 인식으로 음주운전하고 사고 나면 뭐 인생 끝이다라는 게 있습니다.
음, 끝이에요.
응.
예. 징역을 받아서 끝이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사회적으로의 위치가 끝이 나요. 회사 잘리는 것뿐만이야? 아니에요. 일본의 법원 판결을 들고 온 건데 공립고등학교의 교사가 음주운전 해가지고 교사직에서 잘렸어요. 근데 교사가 소송을 냈어. 내가 잘린 건 알아. 근데 왜 교사 퇴직금이 안 나와? 라고 소송을 낸 거예요. 자, 근데 대법원이 뭐라 했어요? 응, 돈 안 줘도 돼.
음주운전 해가지고 어 그렇게 뭐 품위도 유지 못한 그런 교사, 그런 거는 퇴직금도 줄 필요 없습니다. 학교가 정답이라고 일본 대법원 판결도 있습니다. 즉 뭐 음주운전 하는 순간에 그 사람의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사회적으로 일본에서. 우리는 이렇지 않잖아요. 예를 들어 음주운전 해 그러면은 한국의 연예인도 티비 나오잖아요. 그럴 수도 있지. 아, 사람이 살다 보면은 음주운전 한 번 할 수가 있지. 연기로 보답하겠습니다. 뭐 좋은 작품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부터 이래서 많이 있지 않습니까? 각종 연예인뿐만 아니라. 그게 사회적 인식이에요, 대한민국에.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실수할 수도 있지. 그러니까 일본은 뭐예요? 하면 안 되는 걸 했으니까 그건 실수가 아니에요. 그건 그 사람이 스스로가 인생을 끝내는 겁니다. 이게 한일 양국 간의 제일 큰 사회적인 인식의 차이라는 거예요.
사람은 실수할 수도 있지라는 인식도 있는데 음주운전만큼은 있잖아요. 그거는 아니다라는 좀 사회적인 인식이 있네요.
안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술 마시고 차를 탔다 그러면 사람을 죽여도 된다라는 마음으로 탄 거잖아. 아무도 아마 커버치지 않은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는 있네요.
그러니까 약간 살인 미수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거 있잖아요. 음주운전은 살인 미수를 한 사람이니까 처벌을 받고, 차량 등을 제공한 사람, 살인 미수하는 사람들에게 어찌 보면 무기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차량이라든지 주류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처벌을 받고, 그리고 옆 사람이 살인을 저지르려고 하는데 왜 그걸 안 말려? 방조했네. 살인 방조죄가 적용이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이게 일본의 음주운전 처벌의 법 개조라는 겁니다.
술 마시고 운전했다면 알잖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라는 거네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실제적인 처벌의 차이도 있고 사회적으로 내리는 처벌 자체도 엄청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또 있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의 음주운전의 특징이죠. 재범이 많다. 국내 대한민국 음주운전자 중에 재범자 비율은 사십이 점 삼 퍼센트. 음주운전자 사고자 다섯 명 중 두 명이 음주운전의 재범자. 하는 사람도 한단 말이죠. 예, 라는 말이 있, 있잖아요. 이게 일본은 엄청나게 적습니다. 왜 그렇게 나올까? 한국이나 일본이나 음주운전을 하게 되면 면허 정지라든지 면허 취소를 받습니다. 취소를 당했을 때 음주운전으로 결격 기간을 둬요. 이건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뭐 음주운전으로 당신은 면허 취소를 당했으니까 일정 기간 동안은 당신은 면허증 못 따. 어, 운전하지 마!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국가가 막아주는 거 있잖아요. 이게 대한민국 오 년이거든요, 최대. 일본은 몇 년 같아요? 예, 십 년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주운전해서 걸렸어. 한 이 년 정지됐어. 또 걸렸어. 어? 당신 저번에 전력도 있고 이 년 걸렸는데 이번에 또 음주운전 벌점 나오네? 그러면 그때부터 한 육 년. 또 걸려. 그러면 십 년. 이런 식으로 아예 그 사람이 운전을 못하게 막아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음주운전 포함 다른 교통위반 다 들어가는 겁니다. 신호위반부터.
이거는 그러네. 일본도 차가 없으면 못 살아. 그 일도 못 한다. 그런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아, 음주 음주 하면 이거 뭐 일도 안 되고 그 생활도 안 되니까 하면 안 된다는 좀 브레이크가 되네요.
그렇죠. 일단 법의 이런 생각과 이런 시스템 자체가 한국과 일본 상당히 큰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결과적으로 뭐 아까 이렇게 나온 것처럼 음주운전 적발 건수 여섯, 여섯 배, 음주운전 사고 건수 여섯 배라는 그러니까 차이가 난다. 뭐 아까 뭐 자동차 숫자 그다음에 운전자 대비하면 이게 여섯 배가 아니죠. 사실상 두 배 더 넣어야죠. 열두 배죠. 예, 동일한 인구로 따지면 열두 배 차이 난다고 느끼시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법도 물론 중요한데 법뿐만이 아니라 음주운전에 대한 주변 사람들과 사람들의 인식이 있잖아요. 음주운전은 뭐다. 어, 예를 들어 일본에서는 음주운전은 살인미수다. 어, 라는 거기 때문에 음주운전 사고는 실제로 살인을 낸 것과 동일한 거다. 아, 이런 식으로 사고가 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한국과 일본의 이런 음주운전을 바라본 차이가 처벌 차이, 그리고 전체적으로 있잖아요. 어, 이런 점에서 뭐 법제도의 차이로 이어지는 그런 결과가 나지 않았냐라고 좀 생각이 되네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よし。
왜 저렇게 법이 엄해? 라고 느끼잖아요. 일본은 여러분 아직도 사형을 진행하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일본 여행 많이 오시잖아요. 요즘 대한민국 분들. 와, 일본은 길거리에 이제 갓길 주차도 안 돼 있고 일본은 어 길거리 쓰레기도 없고 깔끔하네. 당연하지, 벌금인데. 주차 잘못하다가 우리한테 이십만 원 뜯기고 담배 꽁초 버리다가도 뭐 어, 몇만 원씩 뜯기고 신호위반에 십만 원 이상에다가 뭡니까? 일본은 여러분 그런 거 하나 하나 안 지키면은 돈이 얼마만큼 있어도 못 살아요. 음주운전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법 규제 플러스 뭐 사회적으로 용인할 수 없는 일을 저지르는 것이 음주운전이다 라는 인식을 지금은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는 뭡니까? 이런 식으로 좀 이제 한국과 다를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예.
지금 일본은 음주하고 자전거 타는 것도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예.
그것도 음주운전이니까.
예, 그렇게 됩니다.
자전거도 차잖아요. 일본에서는 자전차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측면에서 일본에서도 이런 거를 좀 이제 진짜 세게, 예, 막는 추세입니다. 예. 그럼 느끼잖아요. 아니 그럼 술 마시러 갈 때 차 타고 가는 사람 어떻게 돼요? 일본도 여러분 대리운전이 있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일본의 택시비는 전 세계에서 제일 비싸요. 일본의 대리운전이 택시비보다 쌀 것 같습니까? 아니요, 비싸요. 그런데 일본의 대리운전 같은 거는 정말로 뭔가 좀 돈이 있는 사람들이 가끔 이용하는 시스템이지 우리나라처럼 나 오늘 대리 부르면 돼 그런 게 아니에요. 일본은 술 마신다고 할 때는 차를 안 들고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기차 타고 가자, 버스 타고 가자. 또한 차가 필요하다. 그러면 오늘은 그럼 제가 술 안 마시고 내가 운전할게.
음.
그런 분이 한 명 무조건 데리고. 지방에서는 좀 그렇게 하는 분들도 많죠. 예.
그렇죠. 예. 안 그러면 뭡니까? 못 가니까. 왜냐면 대리도 없으니까.
음.
어, 다 차 타고 움직여야 되니까. 어떻게든 이제 음주운전이라는 것 자체에서 사람들에게 다른 의미로 좀 공포심을 심어주고 있는 나라가 일본이라는 겁니다. 아까 말했잖아요. 법뿐만 아니라 징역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인생, 어, 손가락질 당하고, 아, 저, 저 음주운전으로 사람 치였대, 저, 저, 저. 진짜 일본은 여러분 뭡니까? 용의자 단계에서 티비에서 얼굴도 까이고 졸업사진도 까이고 다 까이는 나라거든요. 신상이. 음주운전 저 사고 나면은 티비에 보도 안 될 것 같습니까? 다 까입니다. 일단 그 순간에 가족부터 해서 인생 끝나요. 그리고 나, 내 직장도 잘리지, 뭐 다른 것도 다 멈추지. 그런 식으로 아예 막아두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지라는 게 일본은 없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일본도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 사건이 전 국민적인 여론을 타고 성립이 된, 어, 이런 이제 법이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뭔가 희생이 있어서 좀 생긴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일본도.
예, 맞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대한민국도 뭔가 좀 국민적인, 예, 이런 좀 의견 통합이 있다면은 아마 일본처럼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되네요.